소환왕 이벤트 스토리 망한 이유? 날림 결말에 대해서 사실 샤를로트의 급작스런 등장이 원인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있다고. 해당 캐릭터 분량을 급하게 추가하다 보니 전반적인 스토리가 이상해지지 않았냐는 것. 이 가설은 이벤트 스토리 주제가 카드 궤도가 아니고 원하는 수취인 불명의 소포의 주인을 찾는 이야기가 아니었냐는 추측에서 발전한 것이다. 그거에 대해서 뒷받침하는 증거가 키라라가 몬드편, 리월편에 꾸준히 등장하는데 이벤트 스토리 흐름에는 필요가 없는 장면이다. 근데 이제 키라라가 나오는 이유가 원래는 일성소 이벤트가 아니라 정체불명의 소포 주인 찾기 이벤트였다. 그러니까 키라라가 나와서 이렇게 소포 주인을 찾고 다니던 거다. 몬드의 디오나, 리월, 호두 등 여러 인물들에게 키라라가 택배를 전달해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또한 카드 궤도 사건과는 관계없이 뜬금없이 나오는 장면이다. 근데 이제 샤를로트가 나오려면 샤를로트가 기자니까 큰 사건을 만들어야 됐고, 그래서 이제 일성소를 끼워 넣어서 대회라는 소재를 만들었고 대회에 샤를로트를 끼워 넣어서 샤를로트를 등장시킨 것이다. 원래는 키라라 이벤트인데 근데 샤를로트가 좀 비중이 공기긴 해요. 말만 샤를로트가 이제 기자로 나와가지고 카드 궤도 조사한다고 하는데 실상 스토리에 나오는 거 보면은 여행자랑 같이 카드 궤도를 찾는 게 아니라 나 혼자 따로 찾아볼게 하고 갔다가 와서 이야기하고 갔다가 와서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 여행자랑 스토리 자체를 전부 다 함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샤를로트가 빠져도 별 그렇게 큰 문제는 없죠. 대회 자체를 급조했다는 추측의 또 다른 이유는 대회 취급, 아 일성소에 대한 게임 묘사는 전혀 없고 이나즈마를 제외하고 여행자랑 페이몬은 대회 장면을 보지도 못한다. 수메르 편에서는 이미 도착했을 때부터 대회가 끝나 있었다. 되게 말이 되네, 이거 보니까. 실제로 수메르 가니까 수메르에서는 사이노가 이미 우승했다고 대회 끝나 있었잖아. 그래서 이제 샤를로트와 카드 대회, 카드 궤도 요소를 전부 드러내고 보면 꽤나 납득가는 결말과 전개의 스토리가 완성된다. 그 스토리가 이제 수취인 불명의 소포의 주인을 찾기 위해 고민하던 키라라가 몬드에서 여행자와 페이몬을 만나고 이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기마라 마을에서 그 소포 주인을 찾게 됐고, 그 주인이 이제 일성소 제작자 중 한 명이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가 흘러가면 되게 뭔가 이야기가 딱딱딱 맞아 떨어진다라는 얘기네요. 뭔가 되게 그럴싸한 추측인데 이거. 근데 여기에다가 저는 하나 더 추가하고 싶긴 해요. 일성소 대회를 열고 싶은데 <laughs> 일성소 대회를 열기 위해서는 사람들한테 일성소라는 거를 좀 어필을 했었어야 됐어. 그래서 급작스럽게 샤를로트가 들어가고 일곱 성인의 소환이 이벤트에 들어갔을 거예요. 이것도 영향이 있을 거야. 왜냐면 결국 이벤트 스토리라는 게 그 메인이 되는 스토리다 보니까 집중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일곱 성인의 소환의 대화가 껴있으면은 집중도가 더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결말이 좀 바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이벤트 스토리 자체가 바뀐 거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실상 일곱 성인의 소환 대회라고 했는데 일곱 성인의 소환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이토랑 대전을 하는데 되게 불합리하게 대전이 진행이 되고 심지어 그것도 진행도 안 해도 돼. 그리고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 따로 사이드 이벤트로 그 일곱 성인의 소환 잠깐 잠깐 하는 게 있단 말이지. 메인 이벤트인 일곱 성인의 소환 치고는 뭔가 일곱 성인의 소환 비중이 많이 적었다. 뭔가 어필도 적었고 대회 묘사 장면도 적었고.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번 소환왕 이벤트를 그렇게 막 좋게는 안 봅니다. 너무 완성도가 떨어지는 그런 이벤트 느낌이 들긴 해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 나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닐 거야 아마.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앞에 나왔던 수메르 축제가 오히려 선녀같이 보이긴 하네. 수메르 축제를 띄워주기 위해서 소환왕 이벤트를 박아버린 건가? 뭐 이런 가설도 되게 흥미롭네요. 벤티 생일 편지 내용. 얼마 전에 커다란 나무 꼭대기에서 떨어진 보물지도를 주었는데 되게 신비한 장소가 그려져 있었다. 안개에 덮인 바닷가의 동굴일까? 아니면 밤에만 나타나는 숲이 우거진 공중섬? 이게 뭐지? 넌 세상을 떠도는 용사잖아. 네가 한번 볼래? 나도 당연히 같이 가야지. 세상 끝까지 가야 한데도 나만 있으면 걱정할 거 없다고? 근데 원래 용사라고 안 부르고 여행자라고 불렀잖아. 하필이면 그 이번에 님프의 꿈 성유물에서 용사라는 명칭이 계속 나오니까 좀 의미심장하네. 근데 뭐 안개에 덮인 바닷가의 동굴, 밤에만 나타나는 숲이 우거진 공중섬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보니까 다음 삼 점 팔에 뭐 이런 거 나오나? 안개에 덮인 섬이 금사과 제도였잖아. 원래 금사과 제도가 안개에 덮여가지고 못 들어가는 곳이었는데 떡밥이라면 떡밥일 수도 있겠네요. 나름? 수메르 사람들이 몸이 좋은 이유. 리월, 이나즈마는 얘들 잡으면 고기 하나랑 닭고기. 아, <laughs> 수메르 애들은 얘들 잡으면 고기 세 개 나오고 고기 막 다섯 개 나오고 이런다고? 수메르 들어와서 이 고기 양이 좀 많아지긴 했죠. 수메르 애들이 몸이 유독 좋은 것도 있고. 그니까 리월하고 이나즈마 그 남캐들 보면은 몸이 좀 호리호리해. 종려도 그렇고 뭐 타르탈리아, 이토도 심지어 배에 복근이 있는데 팔은 얇단 말이에요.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수메르 들어와서는 아라이탄 무슨 삼각근 개쩔고 얘네도 몸 보면은 그냥 근육이 개쩔어요. 심지어 아라이탄 그냥 서기관이에요. 역시 단백질을 많이 먹어가지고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근육이 빵빵해지니까 이래서 근육의 비밀이 밝혀진 건가? 역시 프로틴이 근육 성장에는 좋아요. 근데 약간 수메르가 이렇게 고기가 많이 나오는 것도 대충 이해할 수 있을지도. 우림이랑 그런 게 우거져 있으니까 우림, 사막 이런 데는 뭐 애들이 막 크고 이러니까 원래 그 호주 같은 데도 보면은 벌레들 막 팔뚝만 하고 뱀 막 이따만 하고 막 이러잖아. 그런 거 마냥 수메르도 약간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수메르도 약간 호주 마냥 그렇게 애들이 덩치가 큰 거지. 불법 주차 원신 버전. <laughs> 여기까지는 그럴만하다. 가무도 되게 예의 바르게 일부러는 아니시죠? 주차장 입구를 막으셨어요. 약간 이럴 것 같고, 치치가 안녕하세요. <laughs> 맞춤법 다 틀리고.
여기에 주차하면은 위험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진 같은 경우는 주차 딱지 존나 붙이고. 모나가 이럴까? 주차 잘하시라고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나이도 드실 만큼 드신 분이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나. 모나보다 좀 어울리는 캐릭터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비꼬는 애들이 해야 되는데. 로자리아가 로자리아가 빠꾸 없이 박았네. <laughs> 호두씨 주차를 잘하자. 호두는 어울리긴 해. 호두는 이럴 것 같아 왠지. <laughs> 리사 뭐야? 아니 야, 야 리사 지성인이야. 리사가 이거를 왜 던져? 이거 던져가지고 차 유리 박살낼 것 같진 않은데. 리사가 다이루크가 반으로 갈라버리고. 벤티 씨, 벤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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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으로 차 위에 올려버렸네. 클레는 폭발시키고. 요이미야는 아 아 요이미야는 이거 꾸며준다고? 왠지 그럴 것 같긴 하다. 아 여기다가 주차를 해놨네. 내가 꾸며줘야지 하면서 막 꾸며주는 거야. 연비는 경고문 날리고. 연비는 법률 관련 전문가니까 과태료 딱. 정려 암주 하나 세웠네. 왕미소가 나온 이유. 일 장 삼 막에서 가무랑 대화할 때 가무를 왕미소씨라고 부른 이유가, 왕미소라는 정체불명의 이름은 사실 중국어 원문 왕소미의 직역으로 한국의 철수와 영희처럼 흔한 중국어 이름의 대명사격인 명칭이다. 즉 여행자는 가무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적당히 굴러다니는 흔한 이름으로 아무렇게나 불러버린 것. 아, 그니까 가무가 맨날 생글생글 웃고 다녀가지고 왕미소씨라고 부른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철수 영희, 일본은 뭐 야스오 이런 거 마냥 중국에서는 왕소미라는 이름이 그런 이름이니까 왕소미라고 부른 건데 이거를 잘못 번역해가지고 왕미소씨라고 한 거야? 이게 비밀이 지금 밝혀져 버리네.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을걸? 그냥 가무가 맨날 웃고 다녀서 왕미소씨라고 부르는구나 라고 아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나도 오늘 처음 알았어 이거. 이런 비하인드가 있었구나. 근데 왕미소가 잘 어울려서 다행이지 다른 거였으면 좀 되게 뜬금없긴 했겠다. 그렇게 크게 위화감을 느끼지 못했으니까. 신기하네요.